관세음보살 기도로 목소리를 되찾은 스님 이야기입니다. 중국 진나라 시대 하북 지방에 법교라는 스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경전 읽기를 무척 좋아했던 그는 한 가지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타고난 성대에 문제가 있어서 목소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목소리가 좋지 못한 것을 늘 안타깝게 여기던 어느 날 법교스님은 제자들을 모아놓고 진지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관세음보살께서는 이 세상에서 중생들의 소망을 들어주신다고 하니 이제부터 나는 온 정성을 다해 관세음보살께 기도드리려 한다. 만일 아무런 영험도 없이 내가 죽게 된다면 그것은 전생의 업보가 너무 무거운 까닭일 것이다. 그러나 목숨을 걸고 기도한다면 반드시 그 업장도 소멸될 것이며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날 때는 분명 좋은 목소리를 얻게 되지 않겠는가. 이처럼 굳은 결심을 한 법교스님은 그날부터 음식을 일체 입에 대지 않고 오직 일심으로 절을 올리며 관세음보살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사흘이 흐르자 스님의 몸은 매우 야위었고 얼굴은 피 한 방울 없이 창백해졌습니다. 크게 염려한 제자들은 단식을 그만두고 기도하실 것을 간청했습니다. 스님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나온 목소리를 어떻게 바꿀 수 있겠습니까? 몸을 소중히 하며 수행에 정진하셔야 할 스님께서 어찌 이렇게 무리한 기도를 하십니까? 그렇지 않다. 내 뜻은 흔들리지 않는다. 진심으로 나를 생각한다면 부디 나를 방해하지 말아다오. 닷새가 지나자 기력이 완전히 바닥나서 간신히 숨만 쉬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법교스님은 두 손을 합장한 채 힘겹게 예배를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이레째 되던 날 새벽 목 안이 확 뚫리는 듯한 느낌을 받은 스님은 기도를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불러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영험을 얻었다. 물을 가져오거라. 스님은 제자들이 떠온 물로 세수를 한 뒤 소리내어 게송을 외웠습니다. 놀랍게도 스님의 목소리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 목소리는 이삼십 리 밖까지 우렁차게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그 소리의 주인을 찾아 절로 모여들었습니다. 그 이후로 법교스님은 평소 바라던 대로 수많은 경전을 밤낮으로 독송했으며 스님의 독경 소리를 듣는 이들은 모두 깊은 감동을 받아 불심을 일으켰습니다. 또한 구십여 세의 나이로 입적하시던 그날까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법교스님의 청아하고 우렁찬 목소리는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관세음보살을 향한 간절한 기도가 기적을 보여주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등불을 밝히는 일입니다.